안녕하세요. 주식회사 의사이야기입니다. 2024 KIMES 의사이야기 병의원 개원 및 경영정보 컨퍼런스 현장 영상입니다. 2024년 3월 16일 17일 이틀간 개원 예정의 개원 중인 의사 선생님들께서 많은 관심 보여주셨습니다. 개원 자금 마련, 개원 컨설팅, 개원 입지, 마케팅, 메디컬 빌딩 투자, 인테리어, 세무 등 유익한 강의와 전문적인 상담도 진행되었습니다. 앞으로도 올라올 강의 영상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